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마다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맡겨주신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부르며 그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신 인도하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복이 되어주고 유익을 끼치는 인생으로 그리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 동천의 모든 가정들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잘 준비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1장입니다. 16절 말씀부터 31절 말씀까지를 같이 보겠습니다. 잠언 11장 16절 말씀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잠언 기자가 악인과 의인을 비교 대조하여 강조하는 것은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은 단순히 이 한 세상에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와 영원한 소망으로까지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의인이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좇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삶을 실천하는 일을 말하며, 따라서 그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서 영원까지 지키시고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의 지혜와 권면을 말하다가도 거듭 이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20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호와의 미움을 받은 인생과 기뻐하심을 받은 인생을 비교합니다. 어떤 자가 여호와의 미움을 받습니까? 마음이 굽은 자입니다. 즉 마음이 삐뚤어진 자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의 미움을 받는 마음이 굽은 자는 어떤 자들일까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마음이 굳은 자의 면면을 살펴보면 17절 잔인한 자입니다. 이 말은 인자라는 말과 대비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19절 악을 따르는 자입니다. 공의를 지키는 것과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27절 악을 더듬어 찾는 자입니다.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와 대비되어 사용된 개념입니다. 인생은 모두가 열망을 안고 삽니다. 무엇을 향한 열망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의인은 선을 간절히 구하는 삶을 살아 선을 행할 기회를 찾지만 악인은 악을 더듬어 찾아 결국은 악을 행하는 삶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굽은 자는 28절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와 대비되어 사용되는 개념입니다. 무엇을 의지하든 그 의지하는 것이 이끄는 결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재물이 데리고 가는 마지막 지점은 어디일까요? 재물은 사람을 어디로 데리고 갈까요? 반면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인생들에게 무엇을 주시고 어디로 인도할까요? 이러한 인생들을 가리켜 마음이 굽은 자, 즉 마음이 삐뚤어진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며 이런 자들의 결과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하고 자손에게 악한 영향을 끼치며 자신이 의지했던 것들은 바람과 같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결국은 부끄러움 끝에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잠언 기자는 경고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는 인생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잠언 기자는 20절에서 그런 자를 마음이 온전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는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전인적인 창조와 전인적인 인간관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사람은 마음과 몸, 생각과 행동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마음과 몸 혹은 생각과 행동이 분리되는 것을 성경은 가리켜 외식하는 자, 가증한 자 혹은 거짓된 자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마음이 온전한 자란 곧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 올바른 행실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여러분, 그러면 그런 자는 어떤 자들일까요? 16절 유덕한 자입니다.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17절 인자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람을 향한 인자를 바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표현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입니다. 18절은 공의를 행하는 자들이라고 설명합니다. 공의는 정직하게 행하며 의롭게 사는 자를 말합니다. 24절 25절에서는 구제를 좋아하는 자라고 설명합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윤택한 인생이 될 것이고 자기뿐만 아니라 남까지도 윤택하게 하는 자라 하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구제는 자기의 인생을 빛나게 할 뿐만 아니라 남의 인생도 빛나게 합니다. 27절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이들은 선을 간절히 구하여 선을 행할 기회를 찾고요. 선을 행함으로 은총을 얻고 은총을 제공합니다. 28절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 하고 설명합니다. 이들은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은 구제의 도구로 사용하고 그 모든 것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인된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이 둘의 결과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은 존영을 얻으며 재물을 겸하여 받게 됩니다. 자신이 뿌린 대로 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하나님께 다 있기에 하나님께서 그 소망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자기 집을 세우며 결국은 푸른 잎사귀같이 생명나무와 또한 주변의 사람들을 얻게 됩니다. 반면에 악인은 자신의 꾀를 좇고 재물을 의지하다가 그 재물이 바람같이 사라지는 날 낭패와 실망을 당하며 남을 해롭게 함으로 잔인한 자라 불리게 되며 구제는커녕 과도히 아껴도 궁극적으로 가장 가난한 자가 됩니다. 모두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자신의 곡식을 움켜쥐고 나눠주기를 거절하다가 결국은 백성들에게 저주를 받고 사람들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의 재물과 함께 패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악한 자의 최후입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오늘 본문을 끝맺습니다. 31절입니다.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의인의 삶을 산 사람이나 악인의 삶을 산 사람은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결과가 주어질 것에 대한 재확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결심해야 할까요? 행위가 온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들이 되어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이 땅에서 또한 영원까지 누리며 사시는 우리 동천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